두 번째. 이게 뭐 어떡하는 거야? 얘 들어서 여기다 넣어?
Nope.
뭐야? 아, 자, 이거 버튼 누르는 건가? 아, 여기다 꽂는 거야?
Nope.
에? 뭐지? 뭐야 이거? 여기다 꽂는 거 아니었어요? 왜 내리쳐? 아, 여기 꽂는 게 그냥 아닌가 얘? 에라이씨. 아, 아니 난 이거를 했던 건데. 뭐야? 어떻게 하라는... 아, 설마 여기다 넣는 건가? Oh my god. 어떻게 쟤 어렸어! 아니 그 다음에 뭐야? 왜, 왜 열려 말어? 아, 여기도 이거 나온 거야? 아니 그 다음에 그래서 아, 이렇게 변신하는 거야? <laughs> 이러면 뭐 할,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야? 없어? 뭐 좀 해봐. 뭐야? 아니 뭐 좀 해봐 좀. 아니 얘네들 할 수 있는 게 없어. 변신을 해놓고. 아, 잠깐만. 아니고.
아, 이렇게 해서 뭐 연결했어. 그래서 얘는 이- 끝인가? 돌아와. 다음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렇게 만들어놨어. 아, 이렇게 해서 뭐 연결했어. 아, 아닌가? 일단 돌아와. 얘도 있구나. 아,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뭐지? 아, 자, 돌아와, 일단. 연결을 했고. 이걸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. 저 할 수, 할 수 있는 게. 하... 뭐야? 이씨. 일단 됐어. 잡아. 잡아! 아, 얘도, 얘도 변신할 수 있는겨? 일단 얘도, 아이씨. 이거를 왜 못 가져가? 일단 변신해봐. 아, 이 물속에 있었구나. 이거 제가 저절 풀리네. 꺼자. 그리고 밑으로 빠져나간겨? 엄청 헤맸네, 이거.